뭐가 있는지 중요한 거 하나가 있어. 최근 문제 흐름 봤더니 중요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. 뭐가 있냐면 의사소통의 핵심이 대부분 경청으로 가더라고요. 다 어떤 문제가 되더라고요. 이와 같은 내용이 있죠. 다 외워두셔야 되는데 문제 잠깐 봐볼까? 기출된 문제. 초창기 문제긴 한데 한번 봐보십시오. 자, 이게 정답이 일단 3번인데 3번이 틀린 거죠. 항상 뭐냐면 경청, 듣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말하는 것보다. 흐름적으로 봤었을 때 의사소통은. 그러니까 3번이 더 틀렸다라고 하는 건데 위에 이제 몇 개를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. 위가 중요하니까. 첫 번째 보게 되면 이번에 좋은 청중이 된다 관련된 부분 적으세요. 경청 능력과 연결되어 있죠. 경청 능력과. 그리고 가로치고 의사소통의 핵심이라고 적어주십시오. 자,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그 밑에는 기출문제, 학만고사 기출문제죠. 한번 풀어볼까요? 어렵진 않습니다. 자, 세 번째 거를 보고 확실히 알 수 있겠죠. 이건희 회장이 말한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네. 그쵸? 말 배우는데 2년 걸리지만 침묵하는데 60년. 침묵, 말하지 말고 듣는 걸 말하는 거겠죠. 그 경청 말하는 겁니다. 거듭 강조하지만 의사소통의 핵심은 경청이다. 경청 정답을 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.